야, 이 미친놈아! <laughs>
오, 얘들아 비켜! 오, 얘들아 비켜!
보고는 싶어. 와!
어?
어?
어? 어?
아니, 내, 내 앞에서 겁나 잘 가던 애단이 갑자기 혼자서
가자고.
아! 아, 잠깐! 긴장해라. 진짜.
어? 어, 리사가 막, 아! 리사!
어, 그때도 이거야. 어, 똑같, 어, 데자뷰야.
오, 얘들아!
어, 에단! 에단!
어?
어, 에단쿤!
뭐 박았어?
완전 착한 얼굴.
에단 어딨어?
나, 나 오르면서 애들 서 있어.
에단 어딨어? <laughs> 에단 어딨어?
루트다.
데리러 왔어. 거기서 뛰어내린다. <laughs> 뭐하니?
왜 이렇게
너! 뭐하니 너?
또 몰라.
너 왜 그러니? 안녕, 잘했어. 콜리가 운전해라.
어, 치즈가 탔는데?
지금 치즈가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운전자?
에?
어, 저기요, 저 운전, 어?
치즈가 가는데?
저기요?
<laughs> 치즈가 가는데?
저기요? 저기요?
우리 버려졌어, 루트씨!
저기요? 어, 어머.
어머, 어머, 어. 눈앞에서 슈가
어,
터지겠다.
와!
마리오 형을 처음 한. 빡!
오토바이 때는 안전운전 하지. 지금 자기도 날아가기 때문에.
왜?
라고 하자마자 이상한 상황 같긴 한데. 어, 저런 거는 루트보다 무조건 먼저 가야 돼.
야, 뭐가 날아가는데? <laughs> 야, 야, 이게 뭐냐? <laughs> 야, 그냥 내가 운전할까? 야!
응.
야, 어머! <laughs> 에단 어딨어? <laughs> 쟤는 저기서 뭐해?
하나, 둘, 셋.
올라, 올라가.
<laughs> 에단님!
어.